안녕하세요. 아띠플라잉요가 요가 강사 샤이입니다.
끝인가요?
네.
네.
<laughs> 사실 지금 1월 1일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제부로 2021년이 끝이 났는데 한 해가 어땠는지 정리하는 영상도 찍고 싶고 2022년을 새로 시작하는 그 다짐도 찍고 싶은데 아직은 카메라 앞에 딱 이렇게 대면하고 서서 말하는 게 조금 어색하다 보니까 해먹을 달면서 얘기하며 기록하는 건 어떨까 싶어서 찍게 되었습니다. 막 뚜렷하게 몇 월에 이거 내가 너무 하길 잘했다 약간 이렇게 기억에 남진 않는데 제가 사실 엄청난 계획형 인간이잖아요. <laughs> 연초에 항상 다짐들을 적어놓고 연말에 그걸 이뤄냈는지 어느 정도 성과를 냈는지 항상 체크를 하는데 많은 부분 이뤄냈더라고요. 그래서 괜찮은 한 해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<laughs> 2022년이라고 해서 막 크게 달라진 건 없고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. 학원 측면에서 봤을 때는 워크샵 몇 회 이상 하기, 지도자 과정 몇 기 이상 배출하기 이런 게 있고, 진짜 짜잘짜잘하게는 영화 몇 편 이상 보기, 책 몇 권 이상 읽기 이런 것도 있고, 자기 개발 <laughs> 측면에서 보면 운동 관련 자격증 하나 이상 취득하기 요 정도 적어둔 것 같아요. 이 얘기를 진짜 수도 없이 들었어요. 친구들끼리도 얘기 많이 하고 막 놀리듯 이제 서른이네, 기분이 어때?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는데 전 사실 서른 조금 신나요. 이제 29이었었잖아요, 작년에. 그래서 20대 기준으로 제일 마지막이다 보니까 나 진짜 나이가 든 건가? 약간 이런 <laughs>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은데 서른은 30대 기준으로 생각하면 진짜 막내잖아요, 막내. 그래서 뭔가 도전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도전하면 또 그게 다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성공 못하면 어때? 실패하면 어때? 다시 도전하면 되지. 난 이제 겨우 서른인데? 약간 이런 느낌으로 <laughs> 약간 희망차고 도전적인 약간 지금 긍정적인 이미지인 것 같아요. 저한테 서른은. 어디 가서 이제 나 서른이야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신나.
제일 크게는 건강. 진짜 나이가 든 건가? <laughs> 건강, 건강. 근데 몸뿐만 아니라 좀 마음도 정신까지도 건강한 한 해였으면 좋겠다가 제일 큰 다짐인 것 같아요. 바램 정도? 2022년도 행복한 일들로 가득 채워지는 한 해이길 바라겠고 언제나 그랬듯 항상 안전 플라잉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! <laughs> 됐나요?
예.
<laughs>